개정 조례안은 노동권익 침해 예방을 위한 비정규직 근로자 지원에 대한 사항을 규정하고 비정규직 근로자의 노동인권 보호 및 개선을 위한 교육.
지원센터를 짓겠다는 얘기, 지원센터를 만들어서 거기서 지원하겠다는 그런 취지지 않습니까? 그죠? 그냥 비정규직을 정착시키는 이런 정책들은 저는 조금 우리 관에서 하기는 조금 부담이 가는 정책이 아닌가.
비정규직이 3만 7천 같으면 그 드는 예산으로 이 3만 7천 명 비정규직한테 오히려 혜택이 갈 수 있는 걸 직접적으로 할 수 있을 텐데
예. 그거까지도 지금 생각하기가 만만치가 않고 개개 사람한테 해주는 거는
예. 그래서 지금 저희들도 좀 이 조례가 좀 들고 좀 헷갈립니다.
예.
예, 아직 이렇게 급한 것인가 아니면 이런 것부터 먼저 진행을 해보고 천천히 해도 되는 것인가.
이런 거라도 해놔놓고
근로자 지원센터에 비정규직인이 이렇게 앞에 들어가 있는 게 없단 말이야.
예.
이 센터를 활용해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마련하는 게 맞지. 비정규직 근로자 센터를 만들 필요가 뭐 있느냐는 얘기예요.
제가 그에 대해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규직 <clears throat> 이런 이름을 안 붙였지만 그냥 근로자 지원센터 같은 데는 현실적으로 비정규직이 가서 지원을 해달라고 하기가 사실상 힘들다라는 거 하나 하고.
비정규직 지원센터가 어떻게 보면 비정규직 양성소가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도 해요.
사실 비정규직 분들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건 지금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 소상공인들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지금 자영업자들 하루하루 뭐 몇백 개씩 지금 도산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해서 비정규직에 근로조건 향상시키라 권리 보호해도 하면은 그분들 죽으라는 얘기밖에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우리 기업도시에서 비정규 근로자가 3만 7천 정도 된다라면 우리 조례 정도는 하나 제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위원님들께서 잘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비정규직 지원센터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의미는 김용균 씨였어요. 구미 청년이 일자리를 찾아서 태안까지 가서 정규직 되겠다는 꿈을 안고 그런 말도 안 되는 노동 환경에서 본인의 권한, 권리도 모른 채 하다가 희생이 되었는데요. 적어도 우리 청년들이 비정규직에 대한 권리는 좀 정확하게 알고 다른 지역에 가든 아니면 경북에 남아서 일자리를 구하든.
네, 원활한 회의를 위하여 한 10분간 정해토록 하겠습니다. 구미시 비정규직 권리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은 지금까지 심사한 바와 같이 보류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